이클스탠드 구성품입니다. 클램프로 장착하는 body고요. 상단의 연결 부위, 그리고 LED 바, 아래 연결 부위고요. 전면에 길다란 LED가 배열되어 있고요. 전용 어댑터, 제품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고요. 이 윗부분은 아래 금속으로 된 것과 달리 고무 같은 재질인데요. 그래서 유연하게 자바라처럼 이렇게 각도 조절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클램프로 책상에 연결한 모습인데요. 아래쪽 이 다이얼을 돌려서 조절해주고 어댑터를 이렇게 기역자로 꽂아줍니다. 위쪽이 터치 스위치인데요. 전원 스위치, 지금이 1단계 밝기고요. 2단계, 3단계, 4단계, 5단계까지 밝기 조절이 되고, 옆에 있는 게 색온도입니다. 4가지가 되는데요. 주변색이 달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광 센서 스위치를 작동시키면 파란 LED가 들어오는데 주변 밝기에 따라 자동으로 밝기 조절이 되는 스마트한 기능의 스위치입니다. 이렇게 4가지 버튼이 있습니다. 껐을 때, 켰을 때 차이가 많이 나죠?